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시편 100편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875쪽입니다. 시편 100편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326쪽입니다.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우리들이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정독 깊이 읽으면서 그 말씀을 하시게 된 여러 사연을 알아보아야 합니다. 그 시대의 배경은 어떠했고, 그걸 기록한 장소, 역사, 관습, 전후, 형편 등등. 그러기 위해서 원어를 배우죠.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 그리고 그 이후 중세까지는 또 라틴어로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원어를 배우고 주변 학문까지 동원하고, 이것이 신학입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상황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편 어느 경우에는 뒤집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당시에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었고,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이 어떻게 살지, 즉 훨씬 후에도 도둑이 계속 있을 것을 내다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도둑에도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인삼이나 농작물을 훔쳐가는, 또 마늘 훔쳐가고 막 그런 도둑이 있고요. 소매치기, 야바위꾼, 세금 도둑, 공금 도둑, 회사돈 도둑, 공적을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이 세운 공적을 제 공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것도 도둑이죠. 오늘날 새로 나온 도둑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보이스 피싱. 아시죠? 도둑도 자꾸 발전해가지고 별별 도둑이 다 나오는데 앞으로 무슨 도둑이 더 나올지 참. 또 탐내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다른 것 있습니까? 그때도 탐내고 탐내는 사람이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부작용이 있었고, 오늘날에도 탐내는 사람이 꽤 있고 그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오래전에 읽었습니다마는 불란서의 그 유명한 작가 모파상의 작품 중에 목걸이라는 게 있어요. 그 내용은 이런 겁니다. 가난한 집에서 어렵게 살고 있는데 하루는 그 부잣집에 초청을 받았어요. 파티 초청을 받았는데 옷을 빨고 다리고 모양을 내고 뭐 미장원을 가고 다 했지만 목걸이가 없는 거예요. 평소에도 그 좋은 목걸이를 하고 싶었는데 파티에 가는데 목걸이 없이 가기는 그렇고, 마침 옆에 사는 부잣집에 부탁을 해서 목걸이 좀 빌려달라 그러니까 그러라고 빌려줬어요. 쫙 차고 있는 대로 폼을 잡고 가서 파티에 참석하고 그러고 이제 집에 와서 기쁜 마음으로 옷을 갈아입다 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목걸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무슨 있는 대로 다 뒤져보고 별걸 다 하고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이 목걸이를 파티에 갔다 온다고 빌렸기 때문에 보름 한 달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렵게 거금을 빌려가지고 그 똑같은 목걸이를 사서 갖다 드렸어요. 그리고는 그 빚을 갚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그 작품에 몇 년이라고 돼 있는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10년을 그랬는지 얼마를 그랬는지 고생고생해서 그 빚을 다 갚고 이제 후유 한숨을 쉬면서 옆집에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때 그 목걸이를 빌렸는데 잃어버려가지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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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장만해서 드렸고 그 빚을 갚느라고 내가 오늘날까지 이 고생을 했고 쭉 했는데 얘기를 다 듣던 그 사람 하는 말이 그거 가짜였는데? 그게 가짜였대요. 그럼 얘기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분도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출애굽기 34장 22절을 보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그러니까 봄농사 즉 보리나 밀 수확을 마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행사, 제사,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3000년 후인 오늘날에는 농사 짓는 사람이 매우 적어질 것을 모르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지금에 와서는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그 절기를 지킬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고 하면 성경에서 하라는 대로 하고 하지 말라는 대로 지키면, 곧 순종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지킨 그 사람에게 유익이 된다는 사실을 깊이 명심하십시오. 왜 그러셨겠습니까? 어느 민족의 역사를 보더라도 수확한 다음에는 잔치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내용은 각기 다르지만 그렇게 하며 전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잔치하며 즐길 생각부터 했습니다. 프로그램을 어떻게 할까? 거기에 참여할 때 복장은 남자는 어떻게 하고 여자는 어떻게 하고 어린이는 어떻게 하고 청년은 노인은 복장. 그때 음식을 어떻게 장만해서 어떻게 맛있게 먹을까? 그리고 그걸 어떻게 진행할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터무니없이 부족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정성껏 지키는 데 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어떻고 복장이 어떻고 음식에 대해서 진행에 대해서 거기 신경 쓰고 말았어요. 하나님을 안 믿는 우리나라의 농부들도 말합니다. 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된 것이지요. 인정을 하면서도 절실하기보다는 추상적이고 막연한 겁니다. 하나님이 되게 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금년 반년을 지나오면서 한번 회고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우리 가정에 주신 은혜, 직장에 주신 은혜, 자녀에게 내 사업에 주신 은혜, 특별히 믿음이 새로워지고 성장한 반년의 은혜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은혜를 알아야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 하셨으니까 지키고 이때 특별히 더 감사하고 더 큰 감사를 사모할 일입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게 유익하다 하는 말씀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의 죄책감과 불안과 공격적인 것은 사실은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의 다른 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죄책감이 있으니까 불안하고 그런 사람이 공격적이라는 겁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공격적인 사람을 살펴보면 그 마음이 불안하고 죄책감이 있다 하는 것이고 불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뭐 한 놈이 성낸다 그러잖아요. 성을 안 내야 될 사람이 불안이라든지 죄책감 때문에 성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리를 분석하면 그렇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 대한 감사도 이와 흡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니까 감사가 저절로 나오고 동시에 기쁨이 되는 겁니다. 같은 공식으로 감사하는 사람을 살펴보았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고 기쁨이 따르고 기뻐하는 사람을 살펴보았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아닙니까? 오늘의 구약 본문 4절을 특히 보시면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의 전, 오늘날의 교회에 들어올 때도 감사함으로 들어오고 찬송도 감사함으로 할 일이고 말씀도 감사함으로 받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여러 일들을 겪게 마련인데 필요와 위험을 느낄 때 그것을 세상으로 향하면 염려가 되고 하나님을 향하면 기도가 됩니다. 필요와 위험을 느낄 때 그것으로 세상을 향하면 염려가 되고 하나님을 향하면 기도가 되는 겁니다. 기도와 간구 그랬는데 기도는 보통 하는 거고 간구는 특별히 기도하는 것. 특별히 기도할 때는 특별히 하는 겁니다.
1954년, 55년 이런 때 정양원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전쟁에 부상을 입은 분들이, 그래서 이제 장애를 입은 분들을 갈 곳이 없잖아요. 자기 집으로 돌아갈 자기 돌아갈 집이 있다든지 그럼 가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 앞길이 막막한 분들을 수용을 했더랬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기술 교육도 좀 시키기도 하고 하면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인가 그런 데를 한번 가본 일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그 정양원이라는 곳을 배경으로 해서 쓴 작품을 제가 오래전에 읽었습니다. 거기 보면 이제 다리가 없어진 분, 팔이 없어진 분, 뭐 이런저런 분들이 이제 밤이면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하다 점점 점점 이게 더 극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고 나중에 아주 반말로 내 다리 내놔! 막 소리소리 지르는 거예요. 내 팔 내놔! 막 그러면서 막 소리소리 지르면서 어떡하라는 말이냐고 막 떼굴떼굴 굴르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기도가 아니고 막 들이대는 거지요. 그런 작품을 읽은 일이 있는데, 사람은 내려다보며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분들이 생각하기를, 아유, 나와 함께 전투하던 사람이 생명을 잃은 분도 있는데 나는 그래도 생명을 보존하고 그래도 여기서 이러이러한 교육을 시키니까 내가 교육을 받아서 세상에 나가서 이제 몸은 불편하지만 살아가야 되겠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워낙 뭐 국가에 가진 게 있어야지요. 그래서 그분들을 돌볼 여력이 전혀 없었어요. 지금은 좀 돌보지만은 그때는 돌볼 여력이 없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그분들이 그러는 심정을 이해할 수도 있지만은 내려다보며 살았더라면, 아, 내가 그래도 다리가 둘이 아니라 하나 잃었고 하나는 있으니까 이만큼 해서 내가 살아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은 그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똑같은 사건, 사태를 만났을 때 어느 각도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5절 하반절을 보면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초기 교부 크리소스톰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크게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높이고 그렇게 쓰임받는 나는 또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거든요.
골로새서 3장 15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이게 참 중요한 대목입니다. 자, 다른 사람이 나를 생각하며 첫 번째 탁 떠올리는 게 뭐겠어요? 아, 그 사람 입만 벌리면 원망하는 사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그 사람 입만 벌리면 비판하는 사람, 그런 인상으로 주변에 남는다면 되겠습니까? 아, 그 사람은 그냥 불평밖에 몰라. 되겠어요? 아, 그 사람은 그냥 왜 그렇게 허세를 부리는지 믿을 수가 없어. 아마 아무개, 아, 그 사람 신용 없어서 거래 못해. 그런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감사하는 인생이 되십시오. 아, 그 사람, 아, 그분은 늘 그렇게 감사하더라고. 그죠? 부모님께, 주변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죠? 입 벌리면 늘 나오는 말이 감사야. 그분은 감사하는 사람. 얼마나 좋아요? 또 에베소서 4장 29절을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습니다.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 내지 말고, 이 말은 원어적인 뜻은 흉내 내지도 말라는 겁니다. 흉내 건덕에 지장이 가는 것, 흉내도 내지 말라고요. 그러면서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선한 말씀하세요. 그래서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도록 언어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 에베소 5장 4절을 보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랬어요. 그냥 공격하고 따져들고 막 그러지 말고요. 감사하는 말을 하십시오. 또 우리가 신앙이 있다는 사람이 그 저속한 말을 하면 어울리지도 않아요. 언어 생활 잘 하십시오. 잠언 25장 11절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내가 한 말이 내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로 찬양하고 감사 감사하다 보면 감사의 열매가 맺히고 감사의 여러 가지 조건이 따르게 되고 감사하는 일을 더 만나게 되고 그렇게 된다니까요. 내 인생 누가 살아줍니까? 부모님이 살아줍니까? 형제가 살아줍니까? 내 인생 내가 사는 건데 내 인생 내가 만들어가는 것인데 내 말에 달려 있습니다.
불평해서 불평의 열매를 맺고 살겠습니까? 오늘의 신약 본문 특별히 7절을 다시 보시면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려서 거기서 영양분을 받아 살아가면서 특별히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했습니다. 믿음에 굳게 서십시오. 마귀는 믿음이 상당한 사람이라도 흔들고 유혹하고 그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 그리고 감사하지 못하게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에 정신 바짝 차리고 예수님께 뿌리내린 믿음으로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겁니다. 좋은 일도 지나치면 어려운 일이 생겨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감사하는 일만큼은 넘쳐도 괜찮아요. 그래서 성경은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랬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참 부족하거든요. 감사하는 마음도 부족하고 감사하는 행동도 부족하고 감사하는 고백도 부족하고, 그런데 그걸 뛰어넘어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랬습니다. 특별히 자녀들에게도 감사하는 인생, 감사하는 언어 생활을 바르게 가르치십시오. 예, 그건 이렇게 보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거야. 말도 하게 하고 생각도 그렇게 이끌고 그렇게 이제 마음도 그렇게 가도록 가르쳐야 내 사랑하는 자녀가 사는 겁니다. 그래야 바로 서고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서 저속하고 이상한 말을 배워가지고 오면 아니다, 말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바르게 가르쳐야죠. 요즘 중고등 학생들이 얼마나 쌍소리를 잘하는지, 뭐 여학생들도 그렇게 잘한다 그래요. 그거 해서 뭐 할 겁니까? 언어 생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바르게, 그리고 교양 있게 특별히 감사하면서 하는 거란다. 이거 가르쳐야지요. 사람에게도 감사하십시오. 부모님께, 나를 이끌어 주신 선생님, 어른, 선배, 직장 상사 여러분들께도 감사하십시오. 또한 이사야서 57장 19절을 보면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말한 것을 그대로 이룬다니까요. 이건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린 책이 뭐겠어요? 성경이고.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책이 뭔지 아세요? 스포크 박사의 육아기입니다. 그 유명한 소아과 의사인 스포크 박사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옛날에 텔레비 나오기 전에 라디오로 인터뷰 상담을 했더랬어요. 그리고 텔레비 나온다면 텔레비 상담을 하고 했는데 그것이 책으로 묶어져서 수십 권이에요. 근데 그걸 요약한 것이 우리나라에도 나와 있어요. 알아요, 몰라요? 손주를 못 길러본 사람 잘 몰라요. 그 있어요. 근데 그 책을 읽어보면 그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이 애기 안고 재우고 업고 재우면서 흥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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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그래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튼튼해라 뭐 해가면서 그러면서 했는데 그분의 이야기는 그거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유, 노인네가 뭐 저렇게 흥얼흥얼 그렇게 뭐 노래도 아니고 저게 뭘까 그랬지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분은 100세 다 돼서 세상 떠났어요. 그래서 갓난쟁이 아기를 보았는데 이 아기가 자라가지고 중년이 되고 노년이 되는 것까지 봤거든요. 되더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 신앙인의 말로 바꾸면 자기 말하는 게 자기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입술의 열매를 만드시니까. 말 잘하세요. 정말 잘하세요. 이왕 말하면서 감사하시고요. 이왕 말하는 것, 이왕 언어 생활하면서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좀 용기도 주고 위로도 하고 칭찬도 하고 인정도 하고 붙들어주고 제발 이 말씀 좀 하고 사십시오. 내가 흔히 쓰는 말이 뭡니까? 내가 흔히 쓰는 말이 뭐예요? 6살쯤 된 어린이가 놀다가 손을 다쳤어요. 엄마, 손가락이 골치 아파. 저 엄마가 맨날 골치 아프다 그랬거든. 아픈 건 골치 아픈 줄 알고. 웃을 얘기 아닙니다, 사실은. 그런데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면 이게 확대 재생산된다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감사할 일을 만나고 감사할 일이 더 커지고 감사할 뭐 주변에 나뿐 아니라 주변까지도 그렇게 되고 그런다니까요. 불평도 하다 보면 불평에 능숙해지고요. 발전해요. 원망도 하다 보면 늘어요. 비판도 하다 보면 늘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하는 전문가가 되겠습니까? 그런 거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까? 감사하십시오. 감사를 실천하십시오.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말을 하고 감사하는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감사가 얼마나 부족하면 성경에서 여러 번 감사하라고 그렇게까지 강조해 주셨겠습니까? 이제부터 참으로 감사하면서 더 큰 감사를 사모하며 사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범사의 큰 은혜를 하나하나 깨닫고 바라보고 하나하나 이제 거두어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저희들 불평 많이 하며 살아왔습니다. 비판 많이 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이것을 거두게 하여 주시고 감사함으로 감사의 열매를 따라 감사하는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더 많이 더 뜨겁게 감사하는 믿음으로 감사의 열매로 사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더 많이 더 뜨겁게 감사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